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나라를 이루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그만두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셔서 바벨론에게 유다를 팔아버리셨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바벨론 포로 생활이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에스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는 그들에게 희망이 있다, 회복이 있다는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살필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장차 하나님이 행하실 이스라엘의 회복을 보여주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 특별히 회복에 대한 약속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는 것이, 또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회복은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이 시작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에서 시작되었다고 말합니다. 곧 성전에서 시작한 것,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물의 상징은 생명에 있습니다. 특히 근동지방에서 물이 소중하였습니다. 광야 생활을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물이 없는 그들은 거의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물을 구하지 못하면 죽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을 구하지 못하여서 그것을 인하여서 모세를 원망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였고 당장 물이 없는 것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죽을까 두려워하여서 물을 달라고 모세에게 요구하였습니다. 그럴 정도로 물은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금식 기도를 들어봤을 것입니다. 40일 먹어도 음식을 안 먹어도 금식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물은 며칠 먹지 않아도 큰일이 납니다. 그것이 우리의 상식으로 알고 있는 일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다를 떠나서 포로로 잡혀왔을 때에 소문으로 듣든지 눈으로 직접 보았든지 이스라엘 성전이 파괴된 것을 그들이 알고 그리고 마음속으로 심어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 성전에서 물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물이 시작하기 전에 성전이, 제대로 된 성전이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 그 성전이 무너져 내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이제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것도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들에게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길 성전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파괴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은 더 이상 회복을 이야기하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성전을 다시 세우시고 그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온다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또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눈으로 보게 하셨습니다. 또 실제로 그 흐르는 물에 잠궈 보도록 하셨습니다. 걸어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건널 수 있는지 그렇게 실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점점 많아져서 발목에까지 이르고 또 더 깊어서 물이 무릎에 차고 또 다시 재니까 그 물이 허리까지 오르고 또 다시 재니까 그 물을 더 이상 건널 수 없는 물, 그래서 헤엄을 쳐야만 하는 그런 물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에스겔이 체험을 통해서 많은, 많은 물들을 경험하여서 성전에서 나오는 물을 경험하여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유다 사람들에게 더 실감나게 에스겔이 경험하였던 것을, 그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의 뜻을 유다의 포로 생활하고 있는 유다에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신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통해서 물을 흐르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아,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깨닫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회복을 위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회복에 흘러나와 우리를 살리고 계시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두 번째, 회복은 하나님이 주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오는 물은 회복을 상징합니다. 근데 그 물이 에스겔이 측량할 때마다 천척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단위로 얘기하면은 500m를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500m를 가려니까 시간이 꽤 걸리겠죠. 그리고 또 재고, 그리고 다시 또 500m를 가서 또 재고, 이렇게 하였습니다. 처음엔 발목만 닿던 물이 점점 점점 많아진 것을 에스겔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허리까지는 자기가 재봤지만 그러나 그 이후로는 건널 수 없는 헤엄쳐야만 하는 그런 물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측량할 때 물이 발목에 오른 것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물이 발목에 있을 정도의 상황 가운데서는 그 물속에 들어가도 사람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기 의지를 가지고 물속에서 발을 움직여서 자기 몸을 어느 방향이든지 어느 곳이든지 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물이 허리에 오르는 정도의 물, 그보다 더 많은 헤엄쳐야만 하는 물이었다면 이야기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물속에서 사람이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강물을 경험해 봤다면 기억할 것입니다. 강물은 이게 눈으로 봐서는 잔잔한데 그거는 심하게 흘러가고 있는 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작했지만 건너편에 내가 생각하는 그 거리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한참 밑으로 끌려 떠내려가서 힘이 있다면 건너편에 건널 수 있는 것입니다. 강물은 그런 것입니다. 자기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물이 이끄는 대로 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중에 너무 자유로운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중을 살피고 성경의 가르침을 생각하면서 그것에 맞게 움직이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시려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상당히 많은 자유를 다 내려놓고 조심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그렇게 여기고, 그래서 신앙을 상당히 절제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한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에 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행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숙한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 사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해보고 싶은 일, 내가 그것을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것이 비록 내 생각과는 다르고 내 기분과는 달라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숙한 모습일 것입니다. 에스겔에 보여주고 있는 그 물의 깊이를 생각해 보십시오. 점점점 깊어져 가는 그 물을 하나님께 붙들려서 예수 믿는 사람들로 생각해 보십시오. 발목만, 아니 무릎만 찼으면 우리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허리만 대더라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것이 물속에 들어있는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 밖에 하나님이 행동하시고 주도하신 것밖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많이 움직여서 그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리고 그 사실을 깨닫고 아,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운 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수준까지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시는 일에 주도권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셋째, 회복은 우리의 기대 이상일 것입니다. 기대 이상입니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 아직 되어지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이상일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강을 이루었습니다. 에스겔을 인도하여서 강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강 좌우편에 그 주위를 보니까 나무가 심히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강물이 바다로 가는데 바닷물이 죽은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강물이 들어가니까 그 바닷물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민물에 사는 고기가 바닷물로 들어가면 소금물이니까 고기가 다 죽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강물이 들어가니까 죽은 물이 다시 되살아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강물이 이르는 곳에 모든 생물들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아졌습니다. 강 좌우편에 각종 먹을 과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고 열매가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달마다 새 열매가 맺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농사를 지으면 또 나무를 키우면 1년에 한 번 열매가 맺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달마다 새 열매가 맺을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 물이 성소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하나님이 생명을 공급하시는 그 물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열매는 식량으로 쓰고 그 나무의 잎사귀는 약재료가 될 것입니다. 에스겔이 그려준 그림이 이렇게 회복을 풍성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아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그런 기대를 전혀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면서 그 두려움과 어떻게 될 것인가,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전혀 상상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기대하지 못한 기대 이상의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였던 구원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들에게 말하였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기준에 의해서 꿈꾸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없는 사람들, 약속의 말씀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전혀 기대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애굽에 살면서 하루하루 부딪히는 그 공포가 또 많은 일들이 그들의 생각을 억눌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전혀 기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고 있는 그들을 구원해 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기대를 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목숨들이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믿음이 없으니까 모든 일에 원망하고 입에 불평이 붙어 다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신 방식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없으면 당장 물을 달라고 그렇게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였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예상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무도 기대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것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실 회복에 대해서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행하실 것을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계획하신 일을 다 알지 못하고 다 깨닫지 못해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모든 일들을 볼 때 원망이 사라집니다. 우리의 입에서 불평이 사라집니다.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에 미치지 못하고 그렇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아, 왜 하나님 이렇게 행하셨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더 높은 뜻, 더 깊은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늘 기억해야 됩니다. 에스겔서에서 이야기하는 강가에서 과실나무는 생명의 풍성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생명의 풍성함을 가지고 우리를 회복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을 통해서 보았던 것을, 그 시대를 우리가 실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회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부터 시작되지 않은 회복은 진정한 회복이 아닙니다. 우리의 회복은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내가 주도하려고 자꾸 그런 노력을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회복의 주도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든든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하심을 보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회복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를 것입니다. 우리의 회복은 우리의 생각하는 정도의 회복이 아니라 우리의 기대 이상의 그런 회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가서 아, 뭐 이렇구나, 내가 많이 들었던 거, 내가 성경을 읽고 또 설교를 들어서 내가 예상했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대 이상을, 우리 기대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잘못된 일이 없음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빌론 포로 생활하는 유대의 사람들에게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하시겠다고 그 소망을 가지고 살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힘들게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회복에 대한 소망을 주시는 그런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확실한 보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확실한 보증이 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신앙생활을 여러분이 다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